우리 다인이 좀 보세요. 와, 우리 다인이.
아, 구름 예쁘다. 먼저 주제 선정 이유는
내가 더 어린.
안녕.
야, 대박 잘 나옴.
인사해, 호수야. 호수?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아, 요즘 호수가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너무 많이 쪄버렸어요. 이게 뭐야, 완전 뚱돼지 됐잖아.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앉아. 응, 기다리고 있어. 먹어. 사료 진짜 잘 골라서 주셔야 합니다. 잘못 먹다가 소화가 안 돼서 토하거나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아이에게 맞는 사료가 뭔지 잘 관찰하시고 바꿔줘야 돼요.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니까. 난 그만 가볼게. 공부하러 가기 전에 이제 제 가방에 뭘 넣고 가서 공부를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이 물병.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물을 먹을 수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공부할 것들, 수학이랑 영어, 플래너, 플래너가 있어야 되고요. 제가 공부하러 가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그 동사무소 안에 청소년들이나 뭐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도서실 같은 개념인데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친구들과 분위기 좋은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산책로 같다, 산책로. 음. 밤에 오면은 뭔가 모기한, 모기 밥이 될 것 같은데? 오. <laughs> 거북이다, 거북이. <laughs> 거북이 시원해? <laughs> 여기 인테리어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잡지나 책 같은 것도 있고 너무 좋아. 그런가?
직접 가지고 오신.
친구 소개를 합시다. 여기는 몇 년 친구죠?
우리 벌써 사 년.
오우, 오글, 오글스.
정말 끔찍해. Oh my god.
<laughs> 나 찍어주라.
어, 뭐 하세요?
자기가 안 들어. 뭔가 여기 카메라랑 여기 카메라랑 너무 달라서.
그러니까.
야, 대박 잘 나옴.
지금부터는 이제 자기 가져온 책 소개, 추천할 책 소개.
음? 음. 너무 많아, 근데.
어차피 국어 수행평가지만 나의 속도로 산다라는 책인데 뭔가 에세이 같으면서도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두꺼워 보이지만 쉽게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오, 너 딱 폈는데 그림 나왔어.
오, 감성적이야.
<laughs> 예쁘지?
응.
예쁘지?
자, 이 책은 몽실 언니라는 책이고, 어, 이제 한국전쟁 겪으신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이 소설의 주인공이에요, 모두. 진짜 슬퍼. 나 이거 읽으면서 눈물 흘렸잖아.
눈물 흘렸잖아.
어떡해, 막 이러면서 우리 역사. 몽실 언니. 야, 이 작가님이 강아지 똥 쓰셨대.
오.
역시 믿고 보는 책.
오.
미뽀.
와우. 어쩐지 이름이 익숙하셨어.
강아지 똥?
이름이 익숙했어.
강아지도 그거잖아.
내 머리 그런 그거 말고 알아.
민들레. 민들레 피우는 거.
그거 말고 그것도 인기 많잖아. 내 머리 위에 누가 똥 쌌어.
아.
<laughs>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어.
노래도 있어?
어.
와우. 오, 너무 예쁘다. 어, 뭔가 있어 보인다.
빨리 이거 캡처해.
사진 찍어.
야, 우리 정원에도 한번 가볼래?
그래. 헉, 노을, 노을이 졌어. 아쉽다. 노을 좀 떠있을 때 와야 더 예쁜데.
맞아.
호수가 날 보고 싶어 하겠지?
아니, 나도 나 나도 보고 싶어 하겠지?
아니, 우리 수리가 더 귀여워.
수리 자랑 좀 해봐.
그래. 수리 피알 시간.
호수 라이벌.
우리 갱얼지.
너무 귀여워.
이름이 수리예요.
어, 애기 같아.
푸들인데 진짜 귀여워요. 얘가 실제로 보면은 더 귀엽고 리액션 빨리 더해. 더해. 진짜 실제로 보면 더 귀엽고 산책할 때 너무 귀엽고 어머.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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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호수야, 잘 자. 안녕하세요. 어딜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냐면 배드민턴을 치러 갑니다. 제가 치는 채가 들어있는 그 가방입니다. <laughs> 쌤, 뭐 하시다 오셨어요?
어, 졸, 졸다가 왔지, 졸다가.
체육관이신 것 같은. 아, 진짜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오늘은.
짠. 마이채.
오.
집 가지롱, 집 가지롱.
떡볶이는 한 접시 먹고 갈까 그러면?
<laughs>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가방, 아니, 가방.
빨리, 빨리 오라 그래. 일로 오라 그래. 달려오라 그래.
아유, 빨리 와서 가져가. 아, 웃겨. 아직 집 앞이야. 가져가. 아,
자,
아이, 아파.
야, 야, 빨리 던질 준비해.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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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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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놓쳤어. 아, 잘하네. 아, 엔진가 이거?
아, 잘 가.
어, 이만 오천 원이다 너.
이만 오천 원으로 안 되죠. 아, 너무 웃겼어. 우리 요조숙녀 남자군 하나. 누워, 누워, 누워. 아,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했지.
아, 잠깐만, 나 후시딘, 후시딘, 후시딘 필요하단 말이야.
호수 나간다고 했지. 안 알려줄 건데.
이거 봐봐, 이거.
어쩌라고.
아니, 이거 안 보이냐고.
안 보인다고.
한번 봐봐.
<laughs>
<laughs>
인사해. 왜 저래?
안녕하세요.
너 나랑 몇 살 차이야?
몇 살 차이였더라?
여섯 살 차이 나요. 여섯 살. 쟤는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저는 고등학생인데 지금. 어?
후시딘 어딨어?
야, 여섯 살 차이 나면 존댓말 써야지.
후시딘 어딨습니까?
안녕하세요. 젊은 꼰대입니다. 어, 자리 잡는다. 저기 아줌마.
네.
나가서 바르세요. 불 꺼져 했는데 여기 와서 뭐 하세요?
불 꺼졌다고 바르지 말라는 법이라는 건 없습니다.
어우, 간대 그냥. <laughs> 어, 왜 그래? 알았어.
호수는 됐어.
소화났어.
호수 잘했죠?
괜찮아.
호수 하고 이뻐 잘했죠?
괜찮아. 호수야. 호수야. 괜찮아. 어우, 저 까부는 거 저 찍어가지고 아주 그냥.
언니 심부름 시키는 거 찍어야 돼.
야. <laughs>
야, 라고 해.
다들 안녕. 인사.
<laughs>
아주 그냥 야, 인사 손 흔들어 빨리.
내가?
한 번만.
아, 그래 물어.
호수아.
가라 호수 몸통 박치기.
드디어 왔다 호수. 채워줄게 호수야. 호수도 잘 자. 호수도 잘 자.